꼬라지가 <laughs> 그냥 웃김.
손가락으로 버티기.
그냥 꼬, 꼬라지가 꼬라지.
이게 뭐야?
사진 찍으실 분은 찍으시고요.
이거 진짜예요?
디맥을 하고 싶은. <laughs>
저렇게까지 해야 돼?
이거 진짜예요.
실시간 비례 디지털 중.
노래 까먹음. 아.
서서히 기억이 돌아오는 중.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거야?
흔들린다.
게임을 이렇게까지 하고 싶었던 거였어?
흔들린다. 오케이.
화면이 진동을 치고 있다.
이렇게까지 게임이 하고 싶었던 거니? 콤보가 끊겼어. 진짜 모르는 사람인 척할까?
이렇게까지 해야 속이 후련했냐? 누구세요?
부찬이 나가야겠다.
누구세요?
바로 바로 손절치네.
손절할만 해야지. 구구는 나오냐?
아, 디게를 올려야겠다 이거.
구구는 나오냐?
쿠쿠 망한 것 같습니다.
아니요.
야, 이거 디맥겔에 올라오는 거 아니야? 연결로? 실시간 이 새끼 뭐냐면서.
실시간 디홍이 레전드 갱신.
내가 올릴 거긴 해.
<laughs>
비평, 비평.
아, 흥평, 흥평. 흥평이지. 흥평이지.
흥평인 척하는 망평.
인평인가?
흥평인 척하는 망평인 줄 아는 흥평.
저 다리 아파요.
다리를 내리라고. 내가 잡아줄게. 다리를 내려. 이거 진짜예요?
오, 개뜨거.
이거 진짜예요?
이거 진짜예요? 반대 뚜껑.
속보 실시간 Seha_ 영상 찍는 중.
아이 진짜. 지금 안해. 병신 같아.
뭔가 떨어진 것 같은데 오른쪽으로.
어, 충전선이
예?
그것은 당신의 영혼입니다.
선, 선 같은 게.
저 보조 배터리. 어, 잠깐만.
어, 씨, 잠깐 얼굴 나 잘라야지.
이대로 그냥 그 키보드 저 뭐냐 노트북 떨어뜨리고 이제 와
어, 그런
지금
다시는 안 하겠소.
그런 최악의 상황을 말하지 않기로 해요, 우리. 끝을 향해 달려간다.
전화 흔들림이 진짜 그냥 <laughs> 예술이다 예술. 행, 행위 예술이야 이거는.
아, 되게 해줘.
어떻게 보면 이것도 예술이 아닐까? 어.
네, 됐다.
왜 저렇게까지 해야겠냐고.
아, S 실패.
나도 한 판만 하자 줘봐.
예?
나도 한 판만 하자 줘봐. 예, 진짜예요.
맞아요, 그거?
일단 우리.